일단은 같은 그림 찾기부터 시작해보죠. <laughs> 먹어본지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보자. 지원자는 맛없을 것 같고. 아, 차라리 대깨를 했어야 되나? 아니, 지금 너무 시즌 십에 물들었어. 대깨는 안 된다는 그 강박. 네? 아유, 몰라. 신화. 아, 아 어려워. 아. 에휴, 몰라. 그냥 넣고 생각해. 몰라. 자, 신화. 신화. 신화 효과가 뭐냐? 체력 주문력 공속으로 씁니다. 평범한데? 근데 신화 지금 두 마리라서 압력을 버리고 신화 쪽으로 하자. 눈물 먹으면 신화 대깨. 오, 바로 뺏겼고. 어, 이러면 비싼 거 먹죠. 어, 대격변 없니? 황금 제거기. 황금 제거기가 뭐지? 그냥 먹어볼까? 혹시 무한 자잭인가? 챔피언이 사용하면 모든 아이템 장착을 해제합니다. 몇 번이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gasps> 오, shit, shit, shit! 무제한 자제기! 와, 개꿀이다! 이러면 코그모 주죠? 뭐 아무나 일단 줘놓고. 무대는 좀 아닌 것 같고. 소진 하나 하자. 야, 무한 자제기 미쳤다. 빌드의 유연화. 와, 이게 실버라고? 미쳤는데? 아, 조우자 왔다. 삼 라운드 동안 유지되는 임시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온라인 하죠. 오, 십 신화 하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 아, 뒤집기 하나 더 먹었으면 십 신화인데. 나머지 템을 복원으로 해야 되나? 장갑? 오! 장갑의 신화! 오! 무한자제기 바로 써버려. 와, 신기하다. 얘를 신화로 넣어버릴까? 럭스가 씨씨가 괜찮아서 쓰고, 우리 리신 신화로 한번 써보죠. 노틸한테 도장 줘버리고. 그렇지. 코그모가 또 뒷라인에 레드 좀 붙여주네. 와, 데커 미쳤죠. 아, 근데 신화 좀 아쉬운 게 내가 얘네들을 초월 켜놓고 다른 애들 투입해도 걔네들 안 켜져 있네요. 전투 네 번 후 초월 터지는데 그거는 좀 빡세네. 어? 노틸 도장 뺐다 넣으면 템 바뀌나요? 와, 잠깐. 원래는 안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플레이 테스트라서 혹시 모릅니다. 야, 오공이 벌써 있어. 뭐야? 이거 졌네 이거?
어, 오공을 뭐 벌써 들고 있냐? 어? 신화의 초월? 개맛있겠는데? 맞죠? 자, 거결의 거학. 혹시 바뀌나? 안 바뀌네. 아, 이거는 조치를 취해놨네. 너무 사기거든. 오, 쉣.
전설은
이렐리아 이번에 뒷라인이거든. 우리 이렐 마나 팔? 오야, 이렐 좋은데요? 일단 쇼지는 빼자. 옛날 아우솔 느낌인가? 아니, 아니 안 좋네. 이걸 못 이겨? 그렇지.
네 이야기 머리치기라고 했지?
<gasps> 으웨이! 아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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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 으, 으웨이! 신화의 왕. 얘랑 탐켄치 이렇게죠. 하고 자제기 뽑고 보여줘 나의 아리스트. 으웨이. 천사도 넣어볼만한데? 초월에다가 신화 어울릴 것 같긴 하네. 아닌가? 앞라인 졸라 약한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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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그렇지 그렇지 이래라. 흐웨이의 비밀을 알았습니다. 요거 복사하잖아. 다섯 턴 뒤에 복사한다 했잖아. 그게 다섯 턴이 아니었고 이 올려놓은 유닛의 가격에 따라 판 그건 것 같아. 오 코면은 다섯 턴이고 사 코면은 네 턴이고.
아무리 날고 기어도 결국은 내 뱃속에서 끝날 거다.
힘을 다 날린 것 같은데? 아이고야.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지.
아바돈을 해버리자. 훈련봇을 그려냅니다. 전투에서 생존할 때마다 일 골드 획득. 얘 돈 주는 애였구나.
계획에 충실해야지.
어? 비전 마법사를 바꾸자. 얘로 팔자. 왜 이거 템값 하나? 근데 일단 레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범위 공격이라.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약한데? 발사! 흐웨이 발사! 그렇지. 만천 딜? 괜찮은데?
나이스. 후웨이 복사. 지금 십 렙 가기에도 애들 피 많아서 할만한데? 올라가보자 이거. 음, static 괜찮은데? 에로부터 아지르 static 핑브지 않지. 조금만 더 제발. 긁어! 잉! 아, 이 새끼 공격할 줄 모르네 씨. 비겨라 그냥. 아, 딜 좀 세네. 오, 잠깐, 잠깐. 아, 안되나? 까비. 세트 이성 오십. 어, 오십이 지금 한 명밖에 안 쓰고 있긴 한데 오십으로 가자. 쟤는 죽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
이러면 이제 자제기로 빼고. 태블망 진짜 주기 싫은데? 리산드라 템 하나 구해올 때까지 좀 봐. 잉. 아지르 뭔가 약하다. 지나? 후웨이 후웨이 보조 후웨이. 으, 뻥. 뭔가 스킬 답답하면서 세네.
희미해진다.
신화도 없다. 아, 뭐야 뭐야 뭐야, 난리 났네? 일단 세워놓고.
계획을 실시하지.
그렇지, 왔잖아. 아, 온 거 치고는 막 맛있진 않네. 신화 오십 넣어주죠. 내 턴 동안 게임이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테락 줘버리고 가자. 릴리아 사거리 사라고요? 근접 아니었어? 뒤로 빼. 자제기 빼. 도장 빼 이 새끼야.
영접하라.
어, 나
공감이 겨루던 예술은 공허하지.
항복하시.
산드라 누님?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
어, 산드라 누님? 리산드라 스킬은 이미 유명하지. 오늘 항아리로 바꾼다고. 근데 이성 리산드라는 좀 구린 것 같긴. 월. 전투가 초월까지 거의 못 가네. 리산드라 이거 한 턴 뒤면 하나 복사되거든요? 왔다. 어, 신화 오십 들어가자잉. 세트가 던지니까 손으로 씹자.
오케이, 씹었고. 죽지 마라, 잠깐만! 죽었다, 이거! 아!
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
아! 아니, 피가 이십이길래 이게 당연히 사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이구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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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forty.